여러분 안녕하세요, 덕후 콜리입니다. 오늘 콜리가 가져온 작품은 요 박스 하나, 두 개, 커다란 박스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찾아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 박스에는 뭐가 들어있냐 하면 짜잔, 턱턱턱턱 하나 놓고 두 개 이제 하면 영수증은 빼고 다시 뒤로 탁! 짜짜짜짜짜 짠! 짠! 총 3개의 피규어를 가져왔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이제 하나씩 한번 까볼게요. 이쪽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칼로 하나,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마지막 세 개. 네, 보이시나요? 바로 키즈나아이 스트롱거 피규어입니다. 네, 7분의 1 스케일의 피규어고요. 아이짱 찬네르데이라고 하는 유튜버, 버추얼 유튜버라고 하죠. 미쿠랑은 좀 다르죠. 미쿠어는 이제 보컬로이드랑 프로 만드는 제품이고요. 얘는 아예 버추얼 유튜버라고 컴퓨터 그래프로 만든 유튜버예요. 그러니까 미쿠는 목소리가 컴퓨터인데 얘는 목소리는 진짜 성우분이 쓰신 거죠. 이번에 2019년 판이랑 2018년도 판이 있는데 뭐 둘 다 프리미엄 많이 붙었어요. 특히 이 제품 두 개 같은 경우는 제가 약 1년 정도 예약을 한 것 같아요. 1년 전부터. 네. 그럼 하나씩 하나씩 개봉을 해볼게요. 먼저 요 아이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가장 기본이 되는 키즈나아이 피규어고요.
어우, 너무 이뻐요. 박스 자체도 굉장히 이쁜데, 으아차차. 키즈나아이가 뭐 요즘에 말이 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팬들은 좀 있는 편이죠. 여기 한번 깨볼게요. 옆에서. 야. 굉장히 견고하고 일단 확실히 스트롱거가 어마어마해요. 퀄리티가. 제가 까면서도 굉장히 놀라고 있는데 어떻게 조형을 이렇게 뽑았지? 와, 조형을 굉장히 잘 뽑은 것 같아요. 그 디테일 하나하나가 개쩔어. 밑에는 요 하트 모양의 발판이 하나 있고요. 뭐 당연히 스케일 피규어니까 뭐 딱히 조립할 건 없어요. 여기에 이제 비닐 같은 거 벗겨주고 봤는데, 야, 퀄리티가 와, 진짜 엄청 좋아요. 자, 일단 첫 번째 아이는 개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콘서트를 했었어요, 작년에. 그때 나왔던 코스튬을 베이스로 만든 스케일 피규어입니다. 똑같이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기존 얘보다 얘가 크기가 더 커요, 훨씬. 박스도 그렇고. 아이가 보면은 약간 사랑의 총알을 쏘는 그런 느낌? 이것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짠! 여기도 옆에 개봉해볼게요. 샤, 샤, 샤. 아, 알았다. 여기 아이게임즈로 써있는 발판이 있습니다. 키즈나아이. 얘도 퀄리티가, 야, 진짜 얘도 미쳤어요, 퀄리티가. 똑같이 손에 발판이랑 얘는 헤드셋까지 비닐이 들어가 있네요. 얘도 발판을 그냥 가볍게 끼워줄게요. 됐습니다. 야, 박스는 차이가 나는데 크기는 크게 차이가 없네요.
얘도 역시 콘서트 때 입었던 의상을 베이스로 만들었어요. 기존의 미쿠보다 약간 옷이 약간 바뀌었어요. 약간 스커트 같기도 하고 코트가. 확실히 디자인은 진짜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역시 퀄리티는 어마어마하게 좋네요. 이렇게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퀄리티가 끝내줘요. 여기도 한번 볼게요. 옆으로 발판은 마찬가지예요. 얘랑 옆에 있는 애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아이 채널이라고 써있어요. 아니네, 얘는 다르네. 얘가 아이게임즈, 얘가 아이 채널, 아이 채널이라 써있어요. 퀄리티는 진짜 오진다 오죠. 퀄리티는 진짜 끝내줍니다, 여러분. 얘는 다르게 밑에 하이힐을 신고 있네요. 다른 아이들은 다 나왔는데. 아차. 짜잔, 요렇게 3명의 아이짱이 탄생을 했습니다. 한번 퀄리티 비교해볼까요? 기본이고요. 콘서트부 단발 아이, 얘도 긴발 생머리인데 약간 머리에 핑크빛 브릿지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얘랑 다르게 뒤에가 이제 약간 옆에 코트가 스커트 같은 느낌, 약간 가디건을 입은 것 같은 느낌? 그러면서 옆에는 약간 발랄한 느낌인데 여긴 약간 성숙해요. 가장 마음에 드는 조형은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상안에 총알 쓰는 버전 같은 거. 키즈나아이 3종이 탄생했습니다. 이렇게 두고 요렇게 둘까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세트 같고요. 얘는 예전에 나왔던 제품인데 이번에 같이 나왔어요. 재발매를 했단 말이죠. 이전에 했던 게 워낙 프리미엄이 붙어가지고 못 구했는데 그냥 포기하고 있어요, 사실은 저는. 근데 이번에 재발매하면서 같이 지른 제품입니다. 키즈나아이가 예전과는 다르게 명성이 약간 중국 쪽 시장 들어가면서 많이 떨어졌죠. 성우 사건도 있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나 이런 데다가 키즈나아이 성우 사건을 치시면 나옵니다. 자세하게. 저보다 더 똑똑하시고 잘하시는 분들이 정리가 많이 많아요. 저는 그 사건에 대해서는 별말 하지 않겠어요. 솔직히 안 좋은 건 맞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요 키즈나아이의 플랫폼이 굉장히 이쁘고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었죠. 사실 제가 이걸 구매하고 한 세네 달 있다가 터진 거예요, 그 사건이. 근데 환불도 안 되고 그냥 저는 팬심으로 소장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키즈나아이 스트롱거 7분의 1 스케일 피규어 리뷰였고요. 저는 또다시 더 좋은 덕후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니!